<clears throat> 4번
뭐 하는데요?
기관계 가야죠. 기관계.
넘겨야겠다.
자, 기관계는 소화, 순환, 호흡, 배설 네 가지가 있죠.
이게 쓸 수 있나요?
아, 모자랄 수도? 어차피 뒤에는 쓸 거 별로 없어서. 자, 소화계. 소화계 알아야 될 거부터 합시다.
간.
소화계 속하는 애들 좀 적을까? 소화계 속하는 기관들.
입.
입, 식도, 위,
소장.
소장. 소장 좀 중요해서.
빨간색.
대장,
캡틴.
캡틴, 항문 또 추가로 있죠. 간, 쓸개, 이자 이런 것도 소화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소화계다 그러면 보통 간을 많이 말해요. 간이 소화기에 들어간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음식물을 먹죠.
예.
뭐 먹을까? 녹말?
똥.
탄수화물, 녹말을 먹으면 그러면 얘가 이제 소화가 되죠. 펩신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아밀레이즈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얘 다 부시면 뭐가 되냐? 그건 알아야지.
세 개.
포도당이 된다. 최종 소화 산물이 포도당이다. 단백질 다 부시면?
아미노산.
그렇지, 아미노산이 된다. 지방 다 부시면?
모노글리세리드.
지방산과 모노글리세리드가 된다. 그럼 소화가 다 끝나는 곳이 어디예요? 요 소화가 다 완전히 다 끝나는 요곳 장소, 소장에서 끝납니다.
소장.
소장에서 소화를 다 끝내고 흡수는 어디서?
대장?
소장에서 흡수합니다.
뭐야? 그럼 대장은 한 게 뭐예요?
그냥 물만 빨아들이고 버립니다.
역시 캡틴. 캡틴 하는 게 없네.
캡틴 지휘만 하는
고전인가?
알아서 소화.
그래서 대장은 그냥 물만 빨아들이고 그 남은 찌꺼기를 문으로 보내는 거죠. 그러면 소화계에서 흡수하고 남은 음식물은 배설계로 간다?
아니죠.
아니죠. 소화계에서 끝내는 거예요. 배설계는 줌 그쪽만,
좀
주
줌 쪽만 배설계예요.
그 디테일한 건 왜 필요 없어요?
몰라도 돼요. 뭐?
아, 몰라도 돼요.
수능에서 안 나와요.
중간 과정.
안 나옵니다.
내신용이었어요?
내신용이죠.
헐.
온리 내신용이죠. 그렇죠? 그건 원래 중학교 때 끝내요. 다음 뭐하지? 호흡계 정도.
오호.
호흡계는 폐가 메인인데, 자, 요것만 합시다. 이거
좌심실 우심실.
그거 안 해도 돼. 버려.
그거 내신형이에요?
내신용이죠.
하하.
펩.
그렇지. 얘가 폐포예요. 그럼 이제 혈관이 이렇게 들어가요. 뭐 이 혈관 이름, 뭐 폐정맥 이런 거 몰라도 돼요. 필요 없어 그냥.
그것도 몰랐어요.
그럼 화살표로 줍니다. 화살표만 잘 보면 돼요.
저 혈관이에요?
오.
혈관이죠. 이게 모세혈관이에요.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모세혈관. 폐에 있는 모세혈관. 자, 그럼 폐포랑 모세혈관 사이 기체 교환을 하죠.
네.
기체 교환의 원리는?
삼투스.
어? 갑자기 삼투?
확산.
확산.
확산이죠.
비슷해서.
삼투라 쓸 뻔했다.
가스라이팅.
확산이고, 확산은 ATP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오는 기체 이름은
산소.
산소. 반대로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가는 기체 이름은
CO2.
CO2. 이렇게 된다. 이 정도 가볍게.
쌤,
응?
너무 가벼운데.
나트륨이 아니었나요? 밖이었나요?
나밖에.
아, 나밖에를.
나밖에.
나밖에.
저 호흡계는 기체 교환 아쉽다 좀.
쌤이랑 너무 오래됐어.
끝.
나 지켜본다.
순환계 필요 없음. 피다. 끝.
피다.
피다.
배설계 줌.
제이다.
줍니다.
끝.
아니 이럴 수가. 다 내신용이었어.
그렇지. 아, 배설계에 속하는 기관? 콩팥 배설계지.
예.
네.
방광은 배설계.
배설계.
이 정도만 알면 돼요. 그렇죠?
공판에서 수분 재흡수증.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웠으니까 쓸걸.
소화기 이어서, 이거 기관계 이어서 할게요.
네.
기관계 통합.
아,
통합해야지. 여기 이거 이거
통합.
이거 이거 여기 왔다. 아이고 휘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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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음식물 넣어줄까? 이쪽은 줌 해주고 이쪽은 이제 기체 교환해야겠다. 날숨이랑 기체랑 할게. 얘 음식물 무슨 게? 음식물 들어오는 곳.
소화기,
소화계. 여기 줌.
배설계,
배설계. 센터.
순환계,
그쵸? 센터는 항상 순환계고 모든 길은 순환계로 통한다.
베이커,
모든 길은 순환계로 통하죠.
순환기로는 처음 받겠습니다.
다음에 여기는
호흡, 호흡, 소순호배,
호흡계. 그러면 요 기체 이름은 O2.
야, 아니고,
들어오는 거, 필요 없는 거 버리는 거 CO2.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기관계 통합. 혈관 이런 건 순환계예요. 혈관, 심장 이런 거 순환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뇌는 뭐예요?
뇌, 신경계.
신경계.
그러네.
여기 따로 없는 것도 많아요. 면역계도 있고 뭐 내분비계도 있고 따로 있죠. 그거 해야지, 그거.
이게 뭐죠?
그거.
그거? 그 상태?
극인도.
웃으시는 거니까 아시나 보네.
포도당,
아, 글씨를 못 쓰지?
아미노산,
그거,
그거,
물,
요거. 얘네 세포호흡하면 공통으로 나오는 거.
쇼수?
그치? 또?
워터,
H2O.
그치?
응? 아이씨, 잘 안 되네. 오씨,
망했는데요.
망했네요. 자, 공통으로 나오는 거 두 개. 뭐냐면 이산화탄소랑 물. 이산화탄소 어디다 버려요?
오케이.
그치, 폐로 가서.
허.
오케이, 맞아요. 그리고 날숨으로 버린다. 물은
해설기.
방광.
콩팥으로 가서 오줌 만드는 데는 콩팥입니다. 방광은 그냥 저장이고 콩팥으로 가서 줌으로 버린다. 또 폐로도 간다.
폐로 가는
물의 일부는 날숨으로 나갑니다. 그쵸? 자, 근데 아미노산만 특이하게 나오는 하나.
아미노.
이었어.
암모니아.
암모니아죠. 암모니아 NH3고요. 암모니아는 그냥 놔두면 안 돼요. 독성이 강해서. 그래서 뭘로 바꾼다?
요소.
요소로 바꾸고 어디서?
간.
간.
간에서 요소로 바꾸고 이건 동화다 이화다?
이화.
동화.
동화.
아까 동화라 했죠? 동화로 바꾼 다음에 콩팥으로 가는 겁니다. 다 틀리죠?
요소.
기관계 통합 했고
지금.
뭐 안 했지?
다 했어요.
대사성
대사성 질환.
질환
기초대사량.
그것도 해야 돼. 맞아, 두 개야.
고지혈증.
대사성 질환에 두 가지가 있죠. 세 가지? 세 가지만 하자.
인슐린. 인슐린 당뇨.
그치, 당뇨병,
지혈증.
고지혈증,
하나가 뭐였지?
고혈압이겠지. 당뇨병은 혈중 포도당 농도가 높은 거. 고지혈증은 혈액에
그거요. 지방이 많아요.
지방과
노폐물. 레스테롤.
콜레스테롤이 높다. 고혈압 혈압이 높은 거니까. 쓰자.
자, 그럼 대사성 질환은 감염성 질병일까요?
아니요.
아니죠. 비감염성입니다. 이건 나중에 알죠? 병원체 있냐 막 물어보고 갑자기 당뇨병인데 그럼 틀리죠. 1일 대사량 하면 끝나나 진짜.
유부가 고혈압 참 좋아요.
추억이.
가족력 질병.
1일 대사량
일일 대사량 이게 나와요?
이거 나와요?
가끔
이거 하나도 모르는데.
나오긴 하다.
이거는 이제 이름 이것만 알아두면 기초 대사량 더하기
기초 대사량, 활동 대사량이었나?
활동 대사량
하나가 뭐였지?
끝 아니?
하나 더 있어.
하나가 더 있지! 그걸 기억해야 돼.
그게 뭐였지?
잠자는 시간.
기본 대사량.
소화.
음식물의 소화 흡수에 필요한 에너지. 자, 여기까지 더해야 된다. 그럼 기초대사량은 어떤 에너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진짜 눈 감고 그냥 숨만 쉴 때 나가는 거.
참
활동은 이제 활동하는 건데 잠자는 건 어디 들어가요?
활동.
활동이 들어갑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자는 시간도 다르고 다 똑같아야 되는데 기초대사량은. 그치? 그래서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건 잠자기는 여기 들어가요. 심장 뛰고 이런 건 뭐 기초대사량이죠.
빼요.
다 해버렸는데? 문제를 또 풀어야겠지?
심하이?
노시마이.
까비.
쌤, 근데 그 생기부에 자기 진로 희망도 써져요?
네? 네. 도서는 안 들어가지 않냐 이제?
도서 말고 그냥 뭐 얘가 뭐 수학교사 희망했다 하면은 그게 써져요?
아까 선생님 재량 쓸 수도 있죠. <clears throat>
더 주지 않을까? 그냥 장래희망 물어보고.
진짜
일단은 알았어. 이거 또 풀어야지.
쓸까 고민 중이에요.
진정해. 저기 11월 모의고사 2번, 3번 풀어야지.
2, 3번이요?
2, 3번. 그리고 아까 수능 있죠? 수능은 5번
2, 3, 5?
2, 3 했잖아 아까. 아, 5번만
2번, 3번?
고. 네, 이겁니다.